만약에요. 오늘 당신이 로또 1등에 당첨됐다고 상상해 봅시다. 뭐 하고 싶으세요? 집을 살 수도 있고 차를 바꿀 수도 있고 그냥 회사 때려치우고 여행 떠날 수도 있겠죠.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, 돈보다 먼저 떠오르는 게 있대요. 오늘은 그런 이야기입니다. 로또 1등 됐는데 집보다 먼저 꺼낸 말이 있었던 어떤 아버지 이야기예요. 경기도 어느 동네에 사는 김영수 씨. 올해 73이고요. 아침 6시면 눈이 떠집니다. 그냥 그런 분이에요. 특별할 것 없이 그냥 매일 비슷하게 사는 분. 젊을 땐 건설 현장에서 일했고 지금은 국민연금 받아서 아내랑 둘이 조용히 삽니다. 자식 둘 다 결혼했고 각자 잘 살고 있고 이제 뭐 딱히 걱정할 것도 없는 나이죠. 근데 김 씨 마음속에는 늘 똑같은 말이 남아 있었대요. 내가 애비로서 해준 게 없지. 그냥 그 말. 딱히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혼자 계속 드는 생각이었답니다. 아들 결혼할 때였어요. 예식장에서 인사 다 끝나고 가족들끼리 밥 먹는 자리였는데 전세 얘기가 나왔거든요. 김 씨는 그냥 고개를 숙였어요. 그러니까 아들이 먼저 말하더래요. 아버지, 괜찮아요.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그 말이 더 마음에 걸렸답니다. 딸도 비슷했어요. 얼마 전에 전화 와서 집 얘기 슬쩍 꺼냈다가 김 씨가 말 못하니까 금방 화제를 돌리더래요. 아빠 요즘 건강은 어때요? 김 씨는 모른 척했어요. 딸도 그 뒤로는 집 얘기를 꺼내지 않았대요. 김 씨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도와주지 못하는 아버지로 보이고 싶지 않았던 거죠. 하지만요. 말을 안 해도 자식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. 그날은 병원 다녀오는 길이었대요. 아내 당뇨약 타러 갔다가 나오는데 로또 판매점 앞에 사람들이 좀 있더래요. 김 씨가 갑자기 멈칫했답니다. 그러면서 문득 전날 밤 꿈이 떠올랐대요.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와서 아무 말 없이 등을 한번 탁 두드리고 가던 꿈. 여보, 로또 하나 살까? 아내는 원래 그런 거 안 사는 스타일인데 그날은 그냥 고개를 끄덕였대요. 자동으로 한 장, 번호도 안 보고 그냥 지갑에 넣었답니다. 토요일 밤이었어요.
아내가 갑자기 생각났는지 그거 숫자 한번 봐볼까? 그러더래요. 김 씨는 안경 쓰고 종이 펴서 하나씩 짚어가면서 봤는데 중간쯤에서 손이 멈췄대요. 어? 다시 봤어요. 또 세어봤어요. 여보, 이거 맞는 것 같은데. 아내도 확인해보고는 말을 못하더래요. 둘이 그냥 소파에 나란히 앉아서 한동안 TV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. 뭐 소리 지르고 그런 거 없었대요. 그냥 멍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날 밤 김 씨는 거의 못 잤답니다. 신기하게도요, 여행 가고 싶다거나 차 바꾸고 싶다거나 그런 생각은 안 들더래요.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아들이 했던 말이었답니다. 아버지, 집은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그 말이 자꾸 맴돌더래요. 아, 그래. 집이구나. 근데 김 씨는 그보다 먼저 해야 할 게 있다는 생각이 들었대요. 김 씨는 아들한테 전화했어요. 오늘 저녁에 시간 되면 잠깐 얼굴 좀 보자. 아들은 퇴근하고 집에 들렀고 둘이 식탁에 마주 앉았어요. 아들은 괜히 물 마시면서 눈치를 보더래요. 뭔가 심각한 얘긴가 싶어서요. 근데 김 씨는 봉투도 안 꺼냈어요. 통장도 안 꺼냈어요. 그냥 조용히 말했답니다. 아버지가 그동안 많이 미안했다. 아들은 한동안 고개를 들지 못했대요. 김 씨는 조용히 말했답니다. 집 얘기 나올 때마다 아버지가 피한 거 너도 알고 있었지? 잠깐 조용했어요. 그러다 김 씨가 다시 말했어요. 이번엔 아버지가 해주고 싶다. 아들은 아무 말 없이 그냥 고개를 숙이고 있었대요. 한참 뒤에 겨우 아버지 그러고는 말을 잇지 못했답니다. 집 계약하던 날보다 김 씨는 그날 저녁이 더 오래 남았대요. 돈을 줬다는 것보다 미안하다는 말을 처음으로 꺼냈다는 게 더 컸다고 하더라고요. 아들은 그날 이후로 전보다 전화를 자주 했대요. 별 얘기 아니에요. 그냥 아버지 뭐 하세요? 그런 거. 근데 김 씨한테는 그게 제일 좋았답니다. 로또 1등이 김영수 씨 인생을 완전히 바꾸진 않았어요. 여전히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길 산책하고 같은 밥 먹고 삽니다. 다만 달라진 게 있다면 미뤄뒀던 말을 더는 미루지 않게 됐다는 것. 로또는 돈을 줬지만 진짜 선물은 용기였던 거죠. 오늘의 이야기, 로또 1등이 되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